이월 십구일 보클레르 근처의 군대 막사. 화염과 강철이 난무하는 꿈에 잠을 깼다. 오랜 전쟁 끝에 내 조국 프랑스가 무너져가는 것을 목격한 이후 이런 악몽에 더 시달린다. 엄청난 폭설 속에 막사를 둘러보았지만 내 휘하의 병사들은 부상당하고 지쳐 있었다. 병사들의 눈빛에서 절망감을 느낄 수 있었다. 난 그때 처음 그 소녀를 보았다. 자신의 이름이 잔이라고 했다. 자신은 시골 출신으로 말을 타는 법도 싸우는 법도 모르지만 자신이 프랑스를 구원할 것이라고 했다. 그러자 병사들의 영혼을 덮고 있던 어둠이 사라졌다. 잔의 목소리는 신념에 차 있었고 우리의 영혼을 울렸다. 나는 신념을 잃었을지도 모르지만 잔은 그렇지 않았다. 내게는 그걸로 충분했다. 잔은 지칠 대로 지친 우리 병사들에게 프랑스 왕권의 정통 계승자인 도팽이 피신해 있는 시농까지 호위해 줄 것을 부탁했다. 시농으로 가는 길은 전쟁으로 황폐화되었고 약탈자가 들끓고 있어 많은 병사를 잃게 될 것이다. 죽음은 오래전부터 우리 곁을 맴돌고 있지만 우리는 잔을 위해 다시 한번 죽음을 불사할 것이다.
안녕하시오, 잔. 내 동료들과 함께 목숨을 바쳐 당신을 도팽의 성까지 호위하겠소.
나는 장드 메스요. 목숨을 바쳐 당신을 보호하겠소.
Kéfé, Libet. Pré, Oil, Oé. K, Oil.
잔다르크시군요. 저는 당신을 믿습니다.
K, Terrax.
우리는 시농까지 당신을 따라가겠습니다.
Libet.
앞길을 조심하십시오. 적군인 잉글랜드군이 대거 진출해 있으며 그들의 부르고뉴 동맹군이 사방에 널려 있습니다.
Kéfé,
용맹보다 신중함이 우선입니다.
Oé.
기다리십시오. 시농까지 가는 길에 궁사도 몇 명 필요할 것입니다.
Kéfé. K, Pré. Libet. K,
북쪽에 부르고뉴의 병영을 발견했습니다. 다른 길로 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Oé. Kéfé, Oil. Pré, Terrax. K, Cert. Kéfé, Oé, Oil. Pré. K, Libet. Kéfé. Pré, Libet.
조심하시오. 앞쪽에 전투가 벌어졌어.
Oé. Terrax. K, Oil.
물러서지 않으면 우리도 전투에 휘말릴 것이오.
Pré, Terrax.
프랑스가 또 한 번 처참하게 패했소.
Café. Oil.
잔다르크 당신이 이 전세를 역전시킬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오.
Oe. Prêt. Certes. Oe. Oil. K. Libé. Café. Certes. Prêt. Café. K. Libé. Oe. Oil. Prêt. Certes. Café. Rax. K. Certes. Pérax. Libé.
다리가 끊어졌어.
Oil.
분명히 잉글랜드군이 파괴했을 것이오.
Libé. Pérax.
시농으로 가는 다른 길을 찾아야 하오.
Oil. Certes. Pérax. Oil. Libé.
Que fait? Certes. Libé. Certes.
Oe. Oil. Libé. Pérax. Oil.
힘없는 여행자들을 약탈하는 보상강도들이군. 우리나라가 이 꼴이 되다니.
Café. Pérax.
Oyel. Que fait? Certes. Livet. Certes. Oyel. Livet. Oyel. Livet. Certes. Cueilleur. Oyel. Certes. Livet. Oyel. Livet.
부르고뉴군의 캠프군. 공성장비 없이는 저 성벽을 절대로 통과하지 못할 것이오.
Livet. Certes. Livet. Certes.
Prêt. Oe. Libé. Pérax. Certes. Libé.
음, 사슴고기.
Oil. Libé. Oil. Certes. Pérax. Libé. Pérax. Certes. Oil. Pérax. Certes. Oil. Libé. Certes. Pérax. K. Prêt.
Prêt. Cueilleur. Prêt. Que fait? Oyel. Certes. Oyel. Livet. Certes.
Livet. Oyel. Livet. Certes. Oyel. Certes. Livet. Oyel. Livet. Certes. Oyel. Certes. Da. Prêt. À la bataille.
Kei. Kéfé. Libé. Oil. Libé. Oil. Cert. Ferax. Cert. Oé. Oil. Ferax. Kéfé. Libé. Oil. Libé. Ferax. Certes. Libé. Oil. Ferax. Certes. Libé. Certes. Oil. Ferax. Libé. Ferax. Certes. Oil. Libé. Certes.
모두들 소지품을 챙겨라. 우리는 잔다르크를 따라간다.
Que fait? Oyel. Cueilleur. Livet.
도움이 될지 모르니 공성추도 가져간다.
Oyel. Certes. Livet. Certes. Prêt. Que fait? Cueilleur. Que fait? Cueilleur. Prêt. Que fait? Cueilleur. Prêt. Que fait? Cueilleur. Oyel. Certes. Oyel. Livet. Certes. Livet. Oyel. Prêt. Livet. Oyel. Certes. Oyel.
Kei. Ferax. Oil.
Que fait? Livet. Assault. Prêt.
이 성벽을 통과하려면 망고날 투석기나 공성추가 필요하오.
Bonjour. Certes. Livet. Oyel. Certes. Livet. Da. Cueilleur. Certes. Que fait?
너희 프랑스인들은 포기해야 할 때를 모르는구나.
Certes. Livet. Cueilleur. Oyel. Certes. Oyel. Livet. Oyel. Cueilleur. Certes. Livet. Cueilleur. Certes. Oyel. Certes. Oyel. Cueilleur. Livet. Prêt. Oyel. Cueilleur. Certes. Prêt. Livet.
복병이다! 온 사방에 부르고뉴 병사들 뿐이군. 서쪽 강가로 서둘러 이동하면 여기서 탈출할 수 있어.
Prêt. Bonjour. Livet.
Ohé.
Que fait?
Prêt.
당신이 프랑스 군대를 지휘한다고? 전쟁이 시작된 이후로 이런 자신감은 처음 보는. 알겠소이다. 병사 여섯 명을 더 붙여주겠소. 소년 잔다르크.
놈들이 온다! 쏴라!
Kéfé.
신호, 드디어 도착했군.
도팽의 성입니다.
도팽께서 들어오라 하십니다.
Prêt.
잔의 발소리가 대리석으로 만든 성의 실내에 울려 퍼지자 뚱뚱하고 간사해 보이는 공작들이 그녀를 응시했다. 도팽은 잔이 발에 입을 맞추자 놀라는 듯했다. 잔은 도팽이시여, 잉글랜드는 어찌하여 우리 것을 자신의 것이라 주장합니까? 왜 저하의 권리인 프랑스 왕좌를 차지하지 않으십니까? 하고 물었다. 신하들이 수군거리기 시작했다. 시종관은 도팽의 귀에 대고 거짓을 속삭였다. 그러나 도팽은 시종관을 밀어내고 자리에서 일어나 잔을 바라봤다. 잔의 키는 남자 어깨 정도만큼 작았지만 우리 모두 잔을 우러러보며 말해야 했다.
도팽과 잔 사이에 오간 무언의 대화는 알 수 없었지만 우리와 마찬가지로 잔의 기백에 압도되었던 것은 알 수 있었다.